예, 금산별곡의 금산입니다. 오늘 이거 소개 잠깐 하고 할 게 하나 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버섯 산행 중이고요. 보다시피 이건 노란 분말 그물버섯입니다. 예, 노란 분말 그물버섯인데, 노란 분말, 이게 위장, 도감에는, 일부 도감에는 먹지 않는 버섯 나오기도 해요. 근데 저는 일단 오랫동안 먹어왔던 버섯이고, 먹을 수 있는 버섯으로 생각됩니다. 뭐 어차피 독을 조금 제독해서 소금에 제독을 해서 먹는 거기 때문에 먹는 거고, 요거는 암회색 광대버섯. 여기서 제가 영상을 킨 이유 중 하나가 또 하나, 요거 딱 여기 보시면 이거 광대버섯이죠. 요거는 뱀 껍질 광대버섯 종류로 생각되는데, 손으로 만지면 되는데, 광대버섯 특징은 이렇게 턱받이가 주로 많은 게 뱀 껍질 광대버섯 이런 종류로 생각되는데, 이 광대버섯 중에도 먹는 버섯이 있어요. 이렇게 이 위 표면이 뜨문뜨문뜨문 나는 거, 그 광대버섯은 먹긴 하는데, 광대버섯은 최대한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예, 굳이 뭐 확실하게 알지 않는 한, 저는 그래서 아예 광대버섯은 손을 안 대요. 뭐 그거 먹는 버섯도 손을 아예 안 대는 편이고요. 예, 어차피 뭐 버섯 발생할 때는 지금 여름이라 뭐 이런 여름 시기라 독버섯이 많이 나지만은, 버섯이 많이 나는 시기지만은, 어차피 제가 그물버섯 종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식용할 수 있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독버섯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거는 암회색 광대버섯이죠. 중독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버섯 중에 하나인 암회색 광대버섯입니다. 여기도 많이 발생을 했고, 주로 지금부터 가을까지 이게 얘들은 수시로 발생을 해요. 그래서 참 주의해야 될 버섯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오늘 무등산 어제 산행지를 다시 찾았어요. 왜냐하면 그쪽 어제 그래서 버섯을 많이 땄는데 그 너머로 갔어야 했는데 무거워서 안 갔거든요. 예, 무거워서 버섯을 너무 많이 따서. 어제 버섯 상태도 너무 여기가 또 반양 반음이라 버섯 상태가 매우 좋아서 다양하게 쓰임을 할 것 같아서 언제는 했고, 요 버섯을 보면 색감이 빨갛죠. 전화가 들어왔네. 예, 요거는 깨꼬리 그물버섯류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정확한 거는 도감을 찾아봐야 되겠지만은, 전화가 와서 이만 방송 끊습니다. 예.